이 마을에 요정 할머니를 구할 수 있는 열쇠가 있다고 했는데, 어디로 가야 하지? 우와! 이게 무슨 소리야? 도대체 무슨 일이야?
난 가장 멋진 집을 짓는 세계 제일의 건축가가 되고 싶었어. 이 세상에서 가장 높고 가장 넓고 가장 튼튼한 집 말이야. 그런데 재료들이 잘못되었는지 집을 짓는 도중에 모두 무너져 버렸어. 어떻게 하면 좋지?
어떻게 하긴 좋은 재료로 다시 지으면 되지. 높은 기둥을 받쳐서 하늘 높이 지붕을 올리고 햇살이 가득 비치도록 창문도 넓게 내고 예쁜 페인트로 곱게 단장한 그런 집 말이야. 게다가 비바람이 몰아쳐도 끄떡없도록 단단하고 무거운 벽돌로 담을 쌓아야겠지? 어때?
아, 정말 근사해. 그러려면 재료들을 잘 골라야 하는데 네가 좀 도와줄래?
나도 그러고 싶지만 난 마법사에게 잡힌 요정 할머니를 구하기 위해서 마법의 열쇠를 찾아야 해. 이 마을 어딘가에 땅속 깊이 묻혀있대.
너 혼자 이 넓은 곳을 다 파보겠다고? 몇 달이 걸릴지도 모르는데.
할 수 없잖아. 다른 방법이 없으니.
내가 여기에 집을 지으려면 어차피 집을 지을 공간만큼 땅을 파야 하지 않겠니?
그렇구나.
네가 집 지을 재료를 구하는 동안 내가 열심히 땅을 파고 있을게.
우와, 그래. 정말 좋은 생각이야. 얼른 서두르자. 네 개의 가게 중에 어느 곳부터 가볼까?
가장 넓은 창문을 만들 거라고 했지? <laughs> 아주머니, 가장 넓은 창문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넓은 창문은 가장 넓은 유리로 만들어야겠지. 여기 여러 크기의 유리가 있으니 한번 골라보렴.
응? 어느 것이 더 넓은 걸까? 손을 한번 대볼까? 이건 한 손이 들어가고, 이건 우와! 두 손이 모두 들어가요. <laughs> 그럼 이것이 더 넓은 유리죠?
이것으로 줄까?
아니요, 좀 더 골라보고요.
가장 넓은 유리를 찾으려면 여러 개의 유리를 한꺼번에 비교해봐야겠구나. 가장 넓은 유리를 골라봐. 유리들을 겹쳐봤을 때 다른 유리들을 완전히 가릴 수 있는 것이 가장 넓은 유리겠지?
이 유리가 다른 유리들을 모두 가릴 수 있으니까 가장 넓은 거예요. 이것은 가장 좁은 거고요. 가장 넓은 유리로 창문을 만들어주세요.
그래, 가장 넓은 유리창 여기 있다. 가장 넓은 것을 찾을 때는 이렇게 서로 겹쳐서 비교해 본다는 것을 꼭 기억하렴. 그건 그렇고 이렇게 넓은 유리창에 달 근사한 커튼은 준비됐니?
커튼이라고요? 미처 생각을 못했네.
어제 예쁜 천들이 새로 들어왔거든? <laughs> 내가 하나 선물할게. 크기가 다른 천들로 여러 개 준비돼 있으니 가장 넓은 것을 고르는 법을 다시 한번 보고 오렴.
여러분의 책가방 속에 항상 가지고 다니는 필통과 공책이 있습니다. 필통은 좁고 공책은 넓지요. 그래서 공책이 필통보다 더 넓다고 말합니다. 필통과 공책, 그리고 스케치북을 놓고 넓이를 비교해 봅시다. 세 개를 모두 겹쳐볼까요? 셋 중에서 스케치북이 가장 넓고 필통이 가장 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물건의 넓이를 비교할 때는 이렇게 겹쳐서 비교하면 쉽다고 했죠? 이렇게 겹쳐 놓았을 때 겹쳐지지 않는 부분만큼 밑에 있는 색종이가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넓은 천을 골라봐. 둘 중에 더 넓은 걸 고르는 거야.
좀 전에 골랐던 세 장의 천 중에서 가장 넓은 천을 고르면 되겠지?
커튼 고마워요, 아주머니. <laughs> 예쁘게 달아놓을게요.
잘 가렴.
하하하하. 우리 가게를 찾아줘서 고맙구나. 우리 가게에는 모든 게 다 있단다. 어서 골라보렴.
거센 바람이 불어도 날아가지 않을 튼튼한 집을 지을 거예요. 그럼 어떤 재료로 집을 지어야 할까요?
글쎄다. 이런 짚으로 초가집을 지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나무로 나무집을 지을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무거운 재료로 집을 지어야 바람이 불어도 날아가지 않을 정도로 튼튼하지 않겠니?
자, 이건 가볍고, 으아, 이건 무거워요.
어떠냐? 직접 들어보니 어느 게 더 무거운지 알 수 있지? 하지만 들어봐도 어느 게 무거운지 잘 모를 경우도 있겠지? 그럴 때 바로 이런 걸 사용하지. 저울이라는 거란다. 어디 한번 그것들을 이 저울 위에 올려놓아 볼까? 그렇지. 역시 무거운 쪽이 내려가는구나. 저울을 이용해서 무게를 비교할 때는 내려가는 쪽이 더 무겁고, 만약 어느 쪽으로도 내려가지 않고 그대로 있다면 양쪽의 무게는 같은 거란다. 자, 그럼 이 중에서 가장 무거운 재료를 하나만 골라보렴.
와, 이게 더 무거워요. 역시 벽돌이 가장 무겁네요. 이것으로 집을 지으면 튼튼한 집을 지을 수 있겠어요. 아저씨, 벽돌을 많이 주세요.
오우, 그런데 어쩐다. 우리 집에는 여러 종류의 벽돌들이 있어서 어느 벽돌을 주어야 할지를 모르겠구나. 가볍고 무거운 것을 비교하는 법을 다시 한번 보고 가장 무거운 벽돌을 골라보도록 하자.
무게를 비교해 봅시다. 탁구공과 축구공이 있죠? 들어보면 당연히 탁구공이 가볍고 축구공이 무겁겠죠? 그렇다면 저울에 한번 올려놓아 볼까요? 역시 축구공 쪽으로 저울이 기울어지는군요. 축구공이 탁구공보다 더 무겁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소놀이를 할 때 무거운 친구가 밑으로 내려가듯이 저울로 무게를 비교할 때는 밑으로 내려간 쪽이 더 무겁다는 것도 잘 기억해 둡시다.
이번엔 수첩, 백과사전, 동화책이 있네요. 모두 크기도 다르고 두께도 다르지요? 이제는 직접 들어보지 않고도 가장 작고 얇은 수첩이 가장 가볍고 가장 크고 두꺼운 백과사전이 가장 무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여러 모양과 크기의 벽돌들이 있으니 아까처럼 들어보고 무거운 벽돌을 찾아보렴.
전 더 이상 못 들겠어요. 이젠 팔이 너무 아프다고요.
하하하하, 미안하구나. 네가 팔이 아플 거란 생각을 못했으니. 그럼 저울에 올려놓고 비교해보자꾸나. 벽돌들을 집어서 저울 양쪽에 하나씩 놓아보렴. 저울이 기울어지는 것을 잘 보면 더 무거운 벽돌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더 무거운 벽돌을 골라보렴. 무거운 쪽으로 저울이 기울지 않겠니? 좀 전에 골라낸 벽돌 중에서 가장 무거운 벽돌을 고르면 되겠구나. 저울이 기울어지는 것을 보니 어떤 벽돌이 가장 무거...
이 벽돌을 가지고 가장 튼튼한 집을 지을게요.
또렴.
어서 오렴. 뭘 도와줄까?
가장 높은 기둥을 세운 집을 지을 거예요. 여기서 가장 긴 통나무를 주세요.
가장 긴 통나무라. 그거 어렵군. 내가 통나무를 보여줄 테니 직접 골라보렴.
두 통나무의 길이가 다르네. 이게 짧고 이게 긴 건가? <laughs> 아저씨, 이렇게 봐서는 어느 것이 얼마나 더 긴지 잘 알 수가 없어요. 방법이 없을까요?
이렇게 한번 놓아볼까?
우와, <laughs> 한쪽 끝을 같게 맞대어 놓으니까 금방 알 수 있네. 이 통나무가 더 길어요.
그럼 이걸로 줄까?
아저씨, 두 개만 비교해보고 어떻게 알아요? 좀 더 보여주세요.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어떻게 비교해야 돼요?
바닥에서부터 저기 통나무 끝까지의 길이를 비교해서 어떤 통나무가 더 높이까지 올라가는지 생각해보면 되지 않겠니?
왼쪽 통나무가 오른쪽 통나무보다 더 높아요. 그러니까 길이도 더 길겠죠?
다시 한번 자세히 보렴. 왼쪽 통나무는 이 위에 올려져 있고 오른쪽 통나무는 바닥에 놓여 있지 않니? 서로 다른 곳에 놓여 있으니 어떤 게 더 높은지 알 수가 없지. 이렇게 놓고 다시 한번 보자. 똑같이 바닥에 세워놓으면 어떤 게 더 높지?
이렇게 놓고 보니까 오른쪽 통나무가 더 높아요.
길이나 높이를 비교할 때는 이렇게 한쪽 끝을 맞대놓고 비교하는 거란다. 잘 기억해두렴.
알겠어요.
넌 키가 작아서 여기까진 닿질 않아. 나만큼 키가 커져야 한다고. 이것으로 하겠니?
좀 더 긴 거 없을까요?
안 되겠구나. 이렇게 하나하나 비교하다간 언제 고르겠니? 한꺼번에 다 보고 가장 긴 걸 고르렴. 얼른 네 맘에 드는 가장 긴 통나무를 골라보렴. 먼저 한쪽 끝을 같게 맞춰놓고, 자, 어떤 것이 가장 길어 보이니?
이렇게 맞추고 보니까 이 통나무가 가장 길어요.
그럼 이것을 사겠니?
네, <laughs> 그것으로 주세요.
가장 긴 통나무 말고 더 필요한 건 없니?
그러고 보니 통나무를 단단히 고정시킬 가장 긴 못도 필요해요.
길고 짧은 것을 비교하는 법을 다시 한번 알려줄 테니 이제 너 혼자 찾아보렴.
두 종류의 색연필이 있죠. 빨간 색연필은 짧고 파란 색연필은 길다는 것을 우린 쉽게 알 수 있어요. 어느 것이 더 긴지 비교할 때는 이렇게 한쪽 끝을 맞대어 뉘어보거나 한쪽 끝을 맞대어 세어본답니다. 이렇게 해보면 파란색 연필이 더 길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죠. 높이를 비교할 때는 높다와 낮다로 표현하죠. 왼쪽 나무 위의 벌레는 오른쪽 나무 위에 놓인 사과보다 낮은 곳에 있죠. 그리고 사과는 벌레보다 더 높이 있고요. 불쌍한 우리의 벌레는 아무래도 사과를 먹을 수가 없겠군요.
키를 비교할 때는 작다와 크다로 표현하지요. 몽치는 아저씨보다 작고 아저씨는 몽치보다 크지요. 이렇게 길이, 높이, 키를 비교할 때는 반드시 한쪽 끝을 맞추어 놓고 비교해야 정확하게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 더, 여러 개의 물건의 길이를 한눈에 봐서 잘 알 수 없을 때에는 두 물건을 먼저 비교한 후에 나머지 물건과 비교하는 방법도 있답니다. 잘 기억해 두자고요.
두 개의 못 중 더 긴 못을 골라 눌러봐. 둘 중에 더 긴 걸 고르는 거야. 좀 전에 네가 고른 세 개의 못 중에서 가장 긴 못을 고르면 되겠구나.
이걸 가지고 멋진 기둥을 가진 집을 지을게요.
잘 가렴.
가장 큰 집을 멋지게 색칠해야지.
안녕, 꼬마야. 어떤 페인트를 사러 왔니? 우리 페인트 가게는 페인트를 예쁜 그릇에 덜어서 팔고 있단다.
제 친구가 새 집을 짓고 있거든요. 그 집을 예쁘게 칠하고 싶어요. 먼저 주황색과 노란색 페인트 좀 보여주세요.
주황색 페인트라면 잠깐 기다리렴. 어디 있더라? 옳지, 찾았다.
주황색 페인트는 많이 필요해요. 넓은 지붕을 모두 주황색으로 칠할 거거든요. 둘 중에 어떤 게 많은 거죠?
두 그릇의 모양과 크기가 같지? 그런데 담겨있는 높이가 다르구나. 이럴 땐 더 높은 것이 많이 들어있는 거지.
그럼 이게 더 많으니까 더 넓은 곳을 칠할 수 있겠군요. 이젠 주황색 지붕을 예쁘게 장식할 노란색 페인트를 보여주세요. 노란색 페인트는 조금만 있어도 될 거예요. 어? 그런데 서로 모양이 다른 그릇에 담겨 있네요.
모양은 다른데 들어있는 페인트의 높이는 같군. 이럴 땐 같은 모양의 그릇에 부어서 알아보면 돼.
우와, 밑바닥이 넓은 그릇에 들어있던 페인트가 더 많아요.
그렇지. 들어있는 페인트의 높이가 같을 땐 밑바닥이 넓은 쪽이 더 많이 들어있는 거란다.
자, 어서 어서 가장 양이 많은 주황색 페인트를 골라보렴.
거기 높이가 가장 높은 거예요.
맞았어. 모양이 같은 그릇에 들어있을 때는 높이를 비교하라고 했었지? 노란색 페인트는 가장 양이 적은 것을 고르면 되겠구나.
들어있는 페인트의 높이가 같을 땐 밑바닥이 가장 좁은 쪽에 들어있는 페인트의 양이 가장 적겠지요? 녹색 페인트도 많이 필요해요. 집안의 모든 방들을 녹색으로 멋지게 칠할 거예요. 양이 많은 것을 찾는 방법을 다시 알아보고 나서 녹색 페인트를 골라봐야겠어요.
모양과 크기가 같은 그릇에 담겨 있을 경우 물의 높이가 높을수록 더 많은 양입니다. 모양과 크기가 다른 두 그릇에 담긴 물의 높이가 같은 경우 그릇의 밑바닥이 넓은 쪽의 물이 더 많습니다. 이렇게 모양과 크기가 같은 그릇에 옮겨 담아보면 쉽게 알 수 있겠죠? 그릇에 들어있는 양을 비교할 때는 항상 그릇의 모양과 크기가 같은지를 먼저 알아보고 비교해야 합니다.
어떤 그릇에 담긴 녹색 페인트로 더 많은 방을 칠할 수 있을까? 둘 중에 더 양이 많은 것을 고르는 거야. 좀 전에 골라낸 페인트들 중에서 가장 양이 많은 녹색 페인트를 골라봐.
이걸 가지고 집을 예쁘게 색칠할게요.
잘 가렴.
이야, 드디어 재료들을 다 구했어. 이제 집을 완성해볼까?
야호! <laughs> 열쇠를 찾았다!
몽치야, 네 덕분에 최고의 집을 지을 수 있었어. 고마워. 열쇠를 가지고 요정 할머니를 꼭 찾을 수 있기를 바래.